서울의 중심에서 맘모스빵을 컴슈슈. 아, 또 제가 서울에 볼일이 있어서 나왔는데 근처에 그거 장씨 그거 맛있는 거 그거가 또 있더라고요. 놓칠 수 없어가지고 지금 먹으러 갈 거예요.
장발장 빵인가?
그렇다고 해도지. 여기 오늘의 그 장모 그거 2시 거를 노리고 있어요. 기다리면은 선착순으로 번호표를 주신대요. 이거 굉장히 경쟁률이 치열하다 그래서 줄 서 있는데 저만 줄 서고 있어요.
<laughs> 아무도 없는데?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laughs> 저기 지금 커다란 게 보이고 있어요.
인기 좋은 거 맞아?
저거지, 저거지. 네! 네! 아, 번호표 안 받아도 돼요? 아, 예. <laughs> 네. <laughs> 아, 이것만 살 건 아닌데.
아, 천천히 고르세요, 그러면.
아, 네네.
네.
단팥빵 묵직하고만. 가자. 단짠을 맞춰야 되니까 마라고로케로. 아, 이쪽으로. 이게 맛있어요? 이게 맛있어요?
아, 마라를 좋아하세요?
네.
마라를 좋아하면 이게 더 나으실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이거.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고로케보다 마라를 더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요? 믿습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커피를 또. 얘가 그 고로케인데 마라고로케예요. 그리고 이것이 생크림 단팥빵. 그리고 드디어 대망의 왕 맘모스빵. 아, 제일 궁금했던 맘모스빵. 아, 영롱하시다, 영롱하셔. 앙금이 두 가지 색깔, 녹색과 팥. 맛있어, 맛있다. 가운데는 생크림이군. 내가 서울역 앞에서 이걸 먹게 될 줄이야. 엄청 커요. 서울의 중심에서 맘모스빵을 먹다. 턱이 나갈 수 있으니 조심해야겠군. 보통 녀석이 아니야. 굉장하군. 여기 이런 소보로 덩어리 취향저격. 이쯤에서 생크림 단팥빵으로 넘어가자. 어휴, 그냥. 귀여워, 귀여워. 아, 말이 뭐해. 아, 생크림, 풍미 가득해. 빵실빵실합니다. 아, 이 빵 너무 귀여워요. 아주 그냥 아기 공둥이같이 그냥 통통. 이제 제가 이제 단팥빵과 생크림 단팥빵 중에 고민을 했는데 얘를 선택하길 잘한 것 같아요. 아우, 장발장에 요 정도는 훔쳐가줘야. 그 다음에 이제 짠으로 제가 또 빅데이터를 수집했어요. 마라 맛을 좋아하면 얘가 더 맛있겠다, 맛있다 말씀해 주셔가지고 바로 또.
좋네, 좋아. 아, 아주 좋아. 살짝 매콤하면서.
근데 또 좀 흥분한 것 같으니까 약간 자제를 요망합니다.
이번 생은 틀렸어.
<laughs> 먹으면 너무 많이 버리니까.
자꾸 그런 게 아니. 아, 그건 너무 오버해. 이거 엄청 맛있어요. 원래 그냥 고로케는 조금 느끼할 수 있는데, 여기 살짝 매콤한 마라향이 아주 좋아. 야, 깜짝 놀랐어. 푸주 들어있어, 푸주. 진짜 푸주가 들어있잖아. 오, 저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푸주, 푸주. 그 종이 박스. 방금 중국 당면 들어갔습니다.
맛있다.
맛있지, 맛있지?
나 좀 더 먹어야겠다.
그치?
나도 흥분 좀 하게.
<laughs> 먼저 이만한 빵을 먹어보겠습니다. 아, 사실 이거 세 개 다 먹어봤는데 하나를 고를 수가 없어요. 정말 하나를 객관적으로 골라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다 맛있어. 먹고 막, 맛있어 했는데 두 번째 먹고 헉! 세 번째 먹고 <laughs> 또 맛있어. 찜에서 또 궁둥이 한번 탁 때려주고. 와, 미쳤다. 강아지도 지금 인정한 맛. 아, 미쳤다, 미쳤다. 아, 조금 가라앉혀야겠어, 진짜. 다음으로 또 빠르게 이동해봅시다. 또 볼 일 없어?
없어.
없어? 없어? 네, 만들어 올게.
<laughs> 사리사욕을 채워.
<laughs> 그러려고 뭐 그런 거지 뭐. 이게 또 이렇게 또 따라오면은 또 맛있는 것도 얻어먹고.
약간 프라이탁인가? 그거 같다.
이거 괜찮은데? 오, 이거 남산타워 귀여워. 남산타워 사주셔요. 이거 귀여워요. 곰. 나 이거 살래. 귀여워. 오, 귀여워.
오, 귀엽다.
난 이거.
이거?
안 되겠어. 표정이 너무 기분 좋아져.
<laughs>
사야겠어. <laughs>
아, 뭔가 빠져들어.
몰롱. 이것도 사야겠어요. 야채, 야채. 야채 좀 많이 챙겨 먹자는 의미로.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이렇게 입었어요. 롱치마, 롱치마. 그리고 핫도그 피자. <laughs> 두 분이세요? 네. 네, 잠깐만 계세요. 열 체크 좀 할게요. 네. 예, 괜찮으시고요. 이거 기재 좀 해주세요. 양쪽에 한 분씩 쓰세요. 네.
난 늘 시키던 걸로.
아, 비빔국수?
아니, 칼국수.
<laughs> 여기 칼국수 2개요.
아, 뭐 벌써 나왔어.
빠르다, 빠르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자.
이야, 맛있겠다.
여기 또 이거 김치.
아, 마늘김치. 1인 1 그거.
<laughs>
아, 국수가 나왔어요. 아, 국수, 칼국수. 와, 아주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늘김치, 입가심, 캔디까지. 해쳐, 해쳐, 해쳐. 오. 아우. 아, 마늘김치.
김치? 아니, 보통 칼국수가 맛있다고 해야 되는데 김치가 더 맛있다고 그래.
아. <laughs>
되게 맛있다.
내가 또 안 믿겠지만, 지금 건드리면 안 돼.
어,
<laughs> 며칠 전부터 고기국수 같은 게 먹고 싶었어. 오늘
아, 오늘 그냥 얼떨결에 나와가지고 개인 업무를 다 보시네.
<laughs> 맞아.
<laughs> 개인 맛 업무.
아, 더 맛있어졌네.
진짜 맛있다, 근데.
응.
진짜 맛있나 봐. <laughs> 대화가 없어.
말하면 안 돼요. 빨리 먹고 나가야 돼요. 밥을 또 안 먹으면은 아쉬우니까. 마늘김치 때문에 이거는 꼭 필수로. 안 그러면 이제 마스크 안에서 나 혼자 테러 당하는 거야.
필수. 셀프 테러.
꼭 먹어야 돼. 아, 오랜만에 잘 먹고 가네요. 안녕히 계세요.
벽 보고 인사. <laughs> 괜찮아.
<laughs> 괜찮아.
쿨하니까.
갑자기 <laughs> 쿨한 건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laughs>
꼭 밀려는데 당기고 당기려는데 밀.
저 포장 하나 하려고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게 뭐 거의 뭐 한국 그 관광 코스구만 이거.
뭔지도 몰랐잖아. <laughs> 그냥 이렇게 한 것 같았어. 아이고 무서워.
아닌가? 색이 좀 안 봤는데? 아, 나는 웜톤이야. 날씨 오늘 되게 좋네.
이게 그 유튜브 채널이냐? 채널 앞에서 OOTD. 아.
이거 그거 아니야? 매직아이?
올리를 찾아라.
<laughs>
아, 이거 충무김밥 이거 들고 명품관 한번 들어가야, 어? 거기 바로 그건데.
쫓겨나. 질질질.
왜요? 저 먹으려고요.
아, 뭐하지? 맛있겠다. 이게 그거 아니야? 닭껍질?
몰라.
맞네, 스킨. 저 그러면 이거 간장 하나랑 그리고 이거 고추장 하나요. 예. 이거요. 예. <laughs> 저 주문 돼요?
먼저 오신 분.
아, 고추튀김 하나랑 오징어 튀김 하나랑 떡볶이 1인분이요.
포장이세요?
네.
고추, 오징어, 떡볶이요.
네.
튀김이랑 같이 하시는 거죠?
네네네. 감사합니다. 아, 뜨거워. 이거 갑자기 구독자님께서 뛰어오셔가지고 이거 들고 가셨어요. 지금 일하시는 중이라고 그냥 주고만 가셨는데, 당황스러워서. 감사합니다. 진짜 잘 먹을게요. 친구들아 안녕. 이게 그래도 제일 낫지 않을까? 이게 낫다? 이거 둘 중에 하나.
저 진짜 1분도 안 남기고 맨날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마음이 몽글몽글.
몽글몽글.
집에 가는 길인데 목이 너무 말라요. 이거를 지금 딱 마시면 좋겠어.
아이고, 차선을 잘못 들었네. 아이고.
아주 맛있군.
가자. 차 안 온다.
굉장하고 긴장. 매달려.
안심해. 목쳐. <laughs> 매너손이 아니라 목쳐.
아, 또 정체가 시작되어서 어쩔 수 없이. 오, 예쁘다. 간장 여기 미리 부어야겠다.
이 와중에 간장까지. 아, 역시.
아유, 하나를 먹더라도 맛있겠다. 새우딤섬. 탱글탱글. 자, 이렇게 생겼어요.
새우가 느껴져. 너무 맛있어. 방금 탱글탱글해서 튀어오를 뻔했어.
새우가?
아니가.
아, 맞죠.
아, 솔직히 구독자님이 계셔서 민먹으로 시켜봤는데, 아, 맛있어요. 아, 거기서 끝내려고 했는데 너무 막힙니다. 아, 너무 밀려, 너무 밀려. 아, 얘는 또 왜 이렇게 맛있어. 아, 맥주 나 안 그래도 지금 말하려던 참이었는데.
<laughs> 맥주도 마셔. <laughs> 저기 와인 있어, 와인.
아, 와.
신발 뒤로 따서 <laughs> 먹어.
이번에는 닭다리살인가? 조용, 조용.
근데 뭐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난 지금 심취 중이야. 요거. 역시 닭껍질은 튀겨도 맛있고 신기하네. 이제 정체 구간이 풀려가는 것 같으니까 빨리 먹어야겠다. <laughs> 사실 정체 구간 이런 거 나랑 상관없는데.
<laughs> 되게 의미 부여.
<laughs> 맞아. <laughs> 맛있다. 이제 뚫렸으니까 식사 끝.
난 안 먹어.
왜?
<laughs>
배 안 고파?
아니, 괜찮아. 안 데워도 돼?
아, 나 이거 지금 딱 좋아.
차가운데?
아니야, 쫄깃쫄깃. 아까 샀던 충무김밥인데 요거 김밥하고 여기 무하고 오징어예요. 이거는 떡볶이인데 이 떡이 엄청 커요. 그 가래떡인가 봐요. 그리고 요거는 고추튀김, 오징어튀김 이렇게 샀어요. 아, 요거 궁금해요. 쫄깃쫄깃한 거. 아, 왜 이렇게 먹으려고. 충무김밥. 충무김밥은 또 요거로 꼽아 먹어야 더 맛있는. 아, 요거 하나 먹고. 밍밍해. 바로 넣어. 오징어. 바로 고추튀김. 튀김이 그냥 손을 부르네. 손으로 잡게끔 돼 있어. 여기 혹시 뭐가 들어있을까 했는데 약간 이제 만두처럼 또 다시 떡. 신랑이 좀 해줘야 돼. 씹으면서 멍 때리기 딱 좋아요. 오징어를 먹어볼까? 손으로 먹으니까 맛있어 보이죠? 같이 먹어볼까? 한 입에 다 넣으면 또 맛있단 말이죠.
아우, 고추튀김 맛있네.
이거는 어우 툭툭해서 찌개
내가 앞니로 죽였잖아. 피 흘린 거야.
죽였다.
응.
이거 찍어먹을까?
응. 응. 같이 먹어야 해.
뭘 틀어남겨. 사람들이 막 왔다 갔다 하는 거 같잖아.
먹는데 집중하려면 백두소원이 필요해. 아, 근데 이게 자꾸 아무래도 이게 손이 제일 많이 가네. 신기해.
<laughs> 아까 욕한 거 취소. <laughs> 겁나 맛있네.
<laughs>
<laughs> 아무것도 정지하는데 계속 쳐다보고 있어. 사람 지나가나.
밥이 모자라요.